자, 요바시카 조순노 짜잔! 오늘은 픽셀파워 미니특공대 픽셀 하이퍼킹 합체해 볼 건데요. 한번 픽셀 하이퍼킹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자, 픽셀 하이퍼킹 합체! 우선 픽셀 맥스봇부터. 픽셀 맥스봇 발, 발, 왼발을 이렇게 하고, 픽셀 맥스봇 왼발을 이렇게 하고, 이 바퀴 세 개 부분을 이렇게 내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손을 접고 팔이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이 머리를 이렇게 닫아, 이렇게 넣어주고, 팔을 이렇게 전개시켜주, 이 부분을 이렇게 전개시켜줍니다. 음, 음. 이 조인트를 꺼내주고, 저 마찬가지. 자, 자, 피, 자, 그 다음은 픽셀 볼트봇, 픽셀 볼트봇. 이 부분을 이렇게 하고, 팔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다 결합해 준 뒤, 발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머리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 부분 이렇게 해줍니다.
아들.
이렇게 끼워주고, 어, 엄마 팽개 저 학교 다녀.
아, 영상, 영상 찍는 중이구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계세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자, 합체 준비 완료됐고, 자, 픽셀 루시봇.
그래서 누가 안 여기 와가지고 거기다 올려가지고 보라고 그래야지.
자,
저것도 새로 저 열심히 영상 찍어줘.
음. 픽셀 루시봇. 자, 이 부분 이렇게 하고, 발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머리 넣어주고, 이 부분 이렇게 해주고, 엄마 베개 왔구만.
네, 저 찍어가지고 올려. 네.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자, 이 부분 이렇게 해서 허벅지 전개시켜줍니다. 자, 여기다. 자, 이제 이 몸을 결합해 줍니다.
어, 우리 이쁜이 왔어. 아이고, 이뻐라.
자, 이렇게 결합하고,
우리 뭐 줄까? 밥 줄까, 밥?
오, 이 부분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어, 우리 이쁜이 밥 줘요? 밥 있는데.
밥 말고 밥 줄까?
자, 그 다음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어, 술도 줘?
팔은 이렇게, 이렇게 끼워줍니다.
오,
이렇게. 어.
우리 아주 잘해요. 알았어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고, 자, 그 다음은 픽셀 쌤이고 날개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분리해서 팔을 이렇게 해줍니다.
아, 그렇구나. 알았어. 아, 여보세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네.
자, 여기다 팔을 이렇게 결합해줍니다. 오, 이게 팔이 완성되네요.
저기, 어떻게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가슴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고, 오, 이게 완성되네요.
여보세요. 네.
자, 그 다음은 다리를 이렇게 결합해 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 끼워주, 이 투구에 끼워주면 완성! 픽셀 하이퍼킹입니다. 와, 픽셀 하이퍼킹. 이거 사단 합체네요. 와, 그레이트 합체. 자, 그리고 칼. 오, 이렇게 칼 껴주면 싸움이 잘 나고 나네요. 와, 그레이트 합체. 제. 자, 사단 합체 스타가디언이랑 비교하면은 는 차이가 달라집니다. 자, 옆에서 지수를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꼭 장난감 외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온유와 로봇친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